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5월 18일 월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NHK 보도에 따르면 17일 도쿄에서 5명의 감염 발표 등 총 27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16,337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17,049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날 사망자는 총 8명으로 일본 내 감염이 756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 승선자를 포함하면 전체 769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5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20대에서 80대까지 남녀 총 5명의 감염이 확인되었으며 5명 전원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망자는 7명으로 밝혀져 누적 사망자는 237명입니다. 이로 인해 15일 연속 100명을 밑돌았으며 50명을 밑돈 것은 12일 연속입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 수는 5,055명이 되었습니다. 한편 오사카에서는 신규 확진자가 두 달여 만에 0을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 신규 확진자 수가 4일 연속 5명 이하로 발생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14일 긴급사태가 39개 지자체에서 해제 후 조금씩 외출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전국 각지 번화가의 야간 인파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위치정보 앱을 이용하여 일부 해제 발표가 있었던 14일과 15일 저녁 7시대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해제와 해제되지 않은 몇몇 도시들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우선 선언이 해제된 나고야 사카에역에서는 10.6%, 후쿠오카 나카스 카와바타역에서는 14.3% 증가하였습니다. 반면 해제되지 않은 도쿄 신주쿠의 가부키초는 12.5%, 긴자역은 23%, 오사카의 신사이바시역은 20%, 키타신치역은 16.3% 증가하여 오히려 해제된 지역보다 더 큰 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주말 풍경도 많이 느슨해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17일 도쿄의 무사시노시에 위치한 키치조오지에서는 전주까지만 해도 많은 가게들이 휴업을 하였으나 속속 영업을 재개하여 약 80%의 가게들이 영업을 재개하였고 인파 또한 많이 늘어났으며 기온이 30도까지 상승하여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사람들까지 눈에 띄었습니다. 카나가와현의 쇼난 지역 해안가 국도에서는 정체 현상까지 발생하였습니다. 현경 교통관제센터에 따르면 후지사와시 방면에서 카마쿠라시 방면으로 향하는 국도에서 오후 3시 40분경 4km가 넘는 정체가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국제의료복지대학의 마츠모토 테츠야 교수는 선언이 이어지는 지역도 마음의 외출 자제가 느슨해질 가능성이 있다. 감염 위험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결과적으로 선언 해제의 지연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지적하였습니다.
이렇게 전국 각지에서 자숙의 분위기가 느슨해지고 있는 가운데 17일 니시무라 야스토시 경제재생 담당상은 기자회견에서 긴급사태 해제가 되지 않은 8개 지자체에 대해서 제2파는 올 것이니 방심하지 않고 다양한 자제를 부탁하고 싶다며 5월 중 전체 해제의 실현을 위해 다시 한번 협력을 호소하였습니다. 21일에 선언 해제 여부를 다시 판단하는 데 있어서 감염자의 추이와 함께 PCR 검사 정비 상황을 주시할 생각을 나타내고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 적절하게 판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선언을 해제한 39개 지자체에 대해서도 경제활동을 한꺼번에 되돌리는 것은 피하고 싶다라고 요청하며 해제된 현끼리의 이동이나 접객을 따른 음식점 영업 재개 등도 당분간은 신중하게 대응하기 바란다고 촉구하였습니다. 한편 코로나19 추가 대책을 담은 2020년도 제2차 보정 예산안 규모에 대해서는 일본 경제를 지키며 과감하게 하고 싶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제2차 보정 예산안에 대해서 정부는 오는 27일까지 결정할 방침이며 니시무라 장관은 월세 지원책과 고용조정 지원 확충금 등 구체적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번 코로나19의 대응으로 인해 정치인 및 지자체장의 성적표가 나와서 알아봤습니다. 마이니치 신문과 사회조사연구센터가 실시한 코로나19 바이러스 문제의 대응을 가장 잘한 정치인의 이름을 하나 들어주세요라는 설문에서 응답자 575명 중 401명이 구체적인 정치가를 답하였습니다. 10위권 안의 인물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1위는 오사카부의 요시무라 히로후미 지사가 33%인 188명이 답하였습니다. 그 뒤를 이어 2위는 코이케 유리코 도쿄도지사가 10%인 59명, 3위는 아베 신조 총리로 6%인 34명, 4위는 스즈키 나오미치 홋카이도 지사가 5%인 26명, 5위는 야마구치 나츠오 공명당 대표가 2%인 10명이 선택하였습니다. 이렇게 탑5만 알아보았는데요. 무려 절반에 가까운 188명이 요시무라 지사의 이름을 들었습니다. 응답자 575명을 분모로 해도 33%, 즉 3명 중 1명이 요시무라 지사를 뽑은 셈이 됩니다. 요시무라 지사는 오사카에서 응답자의 38명 중 29명으로 압도적인 선택을 받았으며 심지어 도쿄에서도 응답자 90명 중 23명의 선택을 받아 코이케 도쿄도지사의 14명보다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요시무라 지사가 이렇게 큰 차이로 1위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연일 기사에 등장할 만큼 이번 코로나19 대책에 있어서 열심히 대처했던 것이 가장 큰 이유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이번 사태에 오사카의 독자적인 출구 전략인 오사카 모델을 제시하여 화제도 되었었고 많은 지자체들이 오사카의 움직임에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그게 가장 높이 평가를 받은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반면에 아베 신조 총리는 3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3위긴 하지만 요시무라 지사와 비교를 하면 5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확실히 이번 사태의 대응을 지켜보며 많은 일본 국민들이 등을 돌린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물론 이것이 내각의 지지율로는 연결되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 민심을 보여준 여론조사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도 여론조사 소식입니다. 요즘 일본 열도를 코로나19보다 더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슈죠. 검찰 간부 정년 연장에 관한 검찰청법 개정안에 대해 아사히 신문에서 실시한 전화 여론조사에서 개정안에 대해 찬성은 15%에 그쳤고 반대가 64%였습니다. 심지어 아베 내각 지지층에서도 반대가 48%로 찬성이 27%를 웃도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이번 법 개정안에 대해 아베 총리가 검찰 인사의 정치 개입은 있을 수 없다라고 한 답변에 대해 믿을 수 없다가 68%로 믿을 수 있다의 16%보다 큰 폭으로 웃돌았습니다. 이번 국회에서의 성립을 목표로 하고 있는 법 개정안을 서둘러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서두를 필요가 없다가 80%로 압도적이었으며 개정안에 찬성한 사람에서도 서두를 필요 없다의 응답이 68%로 서둘러야 한다 18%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한편 내각의 지지율은 33%로 지난달 조사의 41%에서 더 하락하였으며 반대는 47%로 지난 조사의 41%보다 상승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은 지진 소식입니다. 5월 17일 일요일 20시 38분경 토쿠시마현에서 최대 진도 4를 관측하는 지진이 있었습니다. 진원지는 키이스이도이며 진원의 깊이는 약 40km, 지진 규모는 매그니튜드 4.5로 추정됩니다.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 우려는 없다고 합니다. 키이스이도를 진원으로 하는 진도 4 이상의 지진은 2019년 3월 13일 이후 약 1년 만의 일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3월 29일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의한 폐렴으로 사망한 시무라켄 씨의 49재를 맞은 16일 시무라켄 씨가 애용하던 차가 매각되었다고 합니다. 해당 차종은 2003년에 발매된 제7세대 롤스로이스 블랙 색상 팬텀이며 신차 가격은 최소한 5천에서 6천만 엔, 한화 기준으로 5에서 6억 엔에 이르는 최고급 차량이라고 합니다. 시무라 씨는 오래 애용했던 만큼 13년 동안 달린 거리는 약 14만 킬로미터에 이르지만 정기적으로 관리하고 깨끗하게 손질하여 시장 가격은 1,000만 엔 정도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 차량의 구입에 10여 명 이상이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고 그중 시무라켄 씨의 한 남성 팬이 구입하기로 결정되었으며 판매 금액은 시무라 씨의 매니저 등의 퇴직금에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6일 시무라켄 씨의 49재는 마쳤으며 납골까지 무사히 마쳤다고 가족들에 의해 전해졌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단신 소식입니다. 토야마시의 주택지에 곰이 출현하였습니다. 경찰에 의하면 17일 오전 9시 30분경 토야마시의 논밭에 둘러싸인 주택지에서 농사를 짓고 있던 84세 여성이 곰에게 습격당했습니다. 이 여성은 오른팔과 오른발을 물리고 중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5분 전에는 약 200m 떨어진 집의 텃밭에도 곰이 나타나 작업을 하던 92세 여성이 넘어져 왼쪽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여성이 물린 밭에서 약 120m 떨어진 대나무 숲속에 반달곰이 있었으며 사살하였습니다. 곰은 몸길이 120cm, 몸무게 60kg의 암컷으로 알려졌습니다.
13일 후쿠시마현에 위치한 원전사고 피난자 전용의 부흥주택에서 60대 남자가 자기 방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해당 남성은 혼자서 생활하였으며 질병으로 인한 고독사로 보입니다. 사회협회에서 월 1회 정도 방문하였으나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유선으로만 안부 확인을 하게 되었으며 수도 사용이 멈춰 확인한 결과 남성의 사망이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17일 요코하마시 코난구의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출동한 소방관들에 의해 2시간 만에 진화가 되었지만 2층 목조 건물 주택 총 약 105제곱미터가 전소하였으며 두 구의 시체가 발견되었습니다. 근처의 주민에 의하면 강한 충격음이 들렸으며 주택의 1층에서 강하게 불이 타오르고 뜰의 나무에까지 번졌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찌뿌둥하지만 오늘 하루도 힘내서 시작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